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어, 전쟁을 했고요. 뭐, 매 순간이 전쟁이죠. 네, 오늘 지수가 좀 어, 횡보로 이렇게 좀 옆으로 좀 갔었죠. 이렇게 어, 큰 등락률이 없이 좀 지그재그로 상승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 하락했다 하면서, 예, 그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어, 요렇게 살짝 도찌 같은 모습인데, 어, 이렇게 보면 좀 망치스러운 그런 도찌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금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고 하죠. 어, 또 지수가 어, 또 언제 무너질지, 어, 알 수가 없지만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단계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금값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안 좋은 그런 또 영향을 끼칠 텐데요. 좀, 어, 두렵고 좀 무서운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어, 옆집형이, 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빵이님, 빵이님이, 어, 이십삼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어, 굉장히 잘하셨고요. 네, 오늘 뭐 빵이님 일 등이죠 뭐. <laughs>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어, 음, 그리고 우리 김민님 구 점 이 퍼센트, 예, 잘하셨고요. 우리 찰스님 일 점 육이 퍼센트, 영 점 팔구 퍼센트, 영 점 삼이 퍼센트, 한 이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내고 나오셨습니다. 네. 어, 다들 축하드리고요. 어, 나머지 또 회원님들은 바쁘셔가지고 또 못 올리시는 것 같아요. 음, 우리 빵이님 일 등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이십사 퍼센트 수익률 굉장하죠? 어, 우리 또, 어, 김민님 구 점 이 퍼센트, 예, 축하드리고요. 음, 특히 주식 초보자분들 계시죠? 주식을 잘 모르시는 그런 분들, 주린이 분들, 뭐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잘, 어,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런 분들 옆집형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또 다른 유로방에 계시는데 계속 손실 보시는 분들 계시죠? 예, 그런 분들도, 어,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는 싸고요. 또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예, 뭐 계속 제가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붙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딱 한 달, 딱 한 달 붙들고 있어요. 예. 한 달 해보시고 또 옆집형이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또 재가입을 어, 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 위기도 오지만 참고 기다리니까 또 상승을 주죠. 항상 상승하는 그런, 어, 때가 있는 거예요. 이게 샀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바로 올라가지 않고, 어, 뭔가 뒤틀려서, 어, 좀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뭐 사자마자 바로 상승하면 좋겠지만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갖고, 예, 이렇게 주식을 하다 보면 다시 또, 예, 하락했던 것도 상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신풍제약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어, 여기 십일선에서 반등을 주거나 아니면 상승을 해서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어, 이십일선에서 이렇게, 어, 힘을 받고 여기서 지지가 형성이 됐습니다. 어, 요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날, 요날 왜 거래량이 커졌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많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를 만드는 것이죠. 쭉 끌어올리면서, 어, 하락을 이렇게 했는데, 하락을 이렇게 했는데 쭉 끌어올린 거죠. 쭉 끌어올리면서 아, 이 정도면 사줄게 라고, 어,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다. 예, 그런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어, 여기서 박스권으로 잠깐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이게 박스권으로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도 있고, 이렇게 박스권으로 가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건 아니죠. 일단은 여기 십일선까지 한번 터치를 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십일선까지 뭐 내일이 됐든 내일 모레가 됐든 십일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 지금 옆집형이 말하고 있죠.
네, 에스맥. 어, 에스맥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괜찮았어요. 여기서 거래량이 잔뜩 좀 들어오면서, 어, 거래량이 증가를 했고, 누군가가 분명히 여기서 돈을 썼단 말이에요. 썼는데, 어, 지금 상승을 좀 하는 듯 하다가 흘러내리고, 상승을 하는 듯 하다 흘러내리고, 상승을 하는 듯 하다 흘러내리는데, 어, 이 모습이 요까지는 좋은 거예요. 요까지는, 어, 예측을 할 수가 있었죠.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는, 어, 예측을 할 수 있었다. 옆집형이 천오백 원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까지만 도달했었죠. 여기 요까지만 도달하고 빠졌었던 거죠. 예, 이젠 좀, 어, 줄 만큼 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방향이 계속 좋은 쪽으로만 갈 수는 없다. 어, 지금의 요런 방향이, 음, 좋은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한번 빼먹었잖아. 여기서 한번 빼먹고 여기서 한번 빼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조심을 해야 될 때예요. 네, 스맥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좀, 어, 조심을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일단은 뭐 이렇게 급격한 하락 이런 건 없는데 왠지 느낌이 싸한 게, 어, 그렇게 좋은 그런 모습이 안 보입니다. 지금 어, 계속해서 여기 요 지지라인을 좀 깨면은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치닫겠죠. 아무래도 어, 요 지지라인까지 또 떨어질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떨어지지 않아야겠죠. 떨어지지 않고 좀 유지, 여기서 유지만 해주면서 이십일선 위로 양봉이 유지만 해주면 또, 어, 좋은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줄여서 보면 이렇게 상승 조정 단계예요. 조정 단계고, 어, 백이십일선이 또 밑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상승 조정 그 다음에 또 상승 쪽으로 갈 확률이 높은데요. 예, 길게 보면 상승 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어, 요것은 또 어떻게 변형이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것이 어려운 거죠. 예, 이, 여기를, 어, 지켜줘야지 그나마 좋은, 어, 차트의 모습이 완성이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좀 떨어져 있는데요. 이 육십일선 위로 최대한 캔들이 빨리 올라가 있어야 돼요. 육십일선 위로, 지금 육십일선 밑에 있잖아요. 캔들이, 어, 요 위에 놀더라도 안 올라가고 놀더라도 여기 위에서 놀아줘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금호에이치티가 이런 나쁜 생명체 치료제 관련 임상 이상을 어, 진행 중인 바이오 전문기업 크리스탈 지노믹스 이 대 주주로 오른다고 하네요. 어, 크리스탈 지노믹스 유상증자에 참여했고 또 금호에이치티는 경영 참여를 어, 목적으로 이번 유상증자를 해서 어, 크리스탈노믹스 지분을 확보할, 어, 확보에 투입할 방침이다 라고 말하고 있네요. 음, 신약 후보물질 어, 씨지씨에이엠 이십 임상 이상을 진행하고 있고 또 이외에도 표적 항암제, 진통소염제, 항간염제 이런 걸 또 하고 있네요. 이 또 금호에이치가 또 다이노나 또 자회사도 가지고 있죠. 이, 어, 요런 또 바이오 쪽으로 어, 이 에스맥은 또 그런 쪽으로 많이 좀 이렇게 가닥을 잡는 것 같은데, 예, 지금 뭐 이런 바이오 쪽이 어, 괜찮죠. 요새 먹고 살기 아주 어, 좋은 그런 세상이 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우리들한테는 나쁜 그런 세상이지만 또 이런 걸 만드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 좋은 그런 세상이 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가닥은 네, 좋은 쪽으로 가고 있죠. 어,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어, 생각하지 말고, 예, 차분하게 어, 이렇게 가닥을 잡아가는 것을 보자, 지켜보자고요. 뭐 캔들이 육십일선 위로만 올라가 주면 어, 다시 또 어, 좋은 그런 차트의 모습이 완성이 되니까요. 네, 대양금속. 네, 대양금속은 이 투자조합에서 먹튀를 했고 또 이런 고소 어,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음, 제가 말씀드렸었죠. 요 부분에서 이렇게 돌파한 육천 원까지 돌파한 후에 어, 조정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조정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왔었죠. 조정까지 정확하게 오고, 오고 나서 여기서 조정받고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약하게 상승을 할 줄 알았는데, 오늘 보면은 어, 여기에서 지지라인이 된 것이 아니라 여기 살짝 더 밑으로 빠졌어요. 빠지면서 어, 양봉이 나오고 또 거래량이 살짝 증가를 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아, 여기서 나왔으면은 훨씬 더 좋은 모습이 나왔을 텐데 여기서 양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뭐 양봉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죠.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양봉이 출현을 했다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그나마 어, 조금이라도 여지가 이렇게 있는데, 어, 요 더 떨어진 여기서 나왔잖아요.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 쳐도 어, 조금밖에 못 올라갈 것이다. 어, 한 오천 원까지는 상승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요? 오천 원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어, 요렇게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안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렇게 캔들이, 어, 오천 원까지 상승 후에 다시 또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상승하고 떨어지고 여기서 또 상승하고 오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그런 추세가 이렇게 하향 추세로 변하는 거죠. 이렇게 하향 추세로 변하면서 주가는 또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 오늘부터는 또, 어, 오천 원까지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어, 뭐 대양금속 될 수 있으면 하루라도 빨리 도망치는 게 상책이죠. 뭐 굳이 이런 종목에서 뭐하러 그래 마음고생합니까? 또 많이 물려서 빠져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분들은 또 참고 기다리는 수밖에. 예, 저도 이 주가가 막 상승해서 지금 물리신 분들이 빠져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에이프로젠제약. 네, 에이프로젠제약 지금 간당 간당하죠. 이게 지금 어, 뭐 오늘 봤을 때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없죠. 거래량은 많이 없는데 지금 뭐 여기서 여기 박스권은 유지하고 있어요. 이 오천오백 원 요 자리를 깨트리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 지금은 뭐 이 깨트리진 않았는데 너무 간당간당하죠. 이 굉장히 좀 위험한, 어, 그런 느낌을 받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지금의 상태로는, 어, 그렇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요, 여기서는 요 라인이 강력한 그런 지지 라인이란 말이에요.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버텨주고 있는 건데, 어, 좀 지켜보면 알겠죠. 깨트리는지 안 깨트리는지. 깨트리지 않아야 돼요. 여기를 절대로 깨트리면 안 돼요. 그러면 깨트리면 또 여기까지 또 이 천이백오십 원까지도 하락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깨트리지 않고 웬만하면은 요 백이십일 선을 다시 뛰쳐 올라가야 돼요. 백이십일 선 위로, 어, 뛰쳐 올라가기를, 예, 좀 바라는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어, 어, 아마 요날이었을 거예요. 요날, 어, 네, 이날이죠. 어, 이날 제가 삼성전자 말씀을 드렸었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어, 요날 이렇게 매집을 하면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 이렇게 추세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을 확률이 높다라고 예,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 방송에서. 어, 그렇게 해서 제 말을, 어, 또 귀담아 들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큰 수익을, 어, 내셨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 최종 육만 원까지 상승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 오늘 시가가 육만 삼백 원인데 드디어 도달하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제가 얼마나 삼성전자 육만 원까지 간다고 외쳤습니까? 정확하게 육만 원까지 왔다가 내려갔었죠. 어, 뭐 거의 이 묵은지 같이 이렇게 좀 묻어두셨던 그런 분들은, 어, 육만 원까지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제가 아마 이, 이때부터, 이때부터 아마 이 사만 이천오백 원가 사만 오천 원대, 어, 요때부터 회원님들한테, 어, 강력 추천 매수를 드렸었고요. 또 요 박스권일 때도, 어, 매수 추천을 드렸었고, 또 여기서 상승 후에, 어, 조정일 때도 여기서 또 드렸고, 네, 거의 뭐 삼성전자는 거의 팔십 퍼센트 정확하게, 예, 회원님들한테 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죠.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몇 명 없지만, 예, 그래도, 어, 보시는 분들에게, 어, 다 삼성전자 육만 원까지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뭐 어떠한 방송을 봐도 삼성전자 나오는 방송은, 예, 전부 다 육만 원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시고요. 네, 어, 그래도 제가 얘기한 대로 육만 원까지 올라오니까 뿌듯하네요.
네, 이제 어, 제가 육만 원까지 간다라고 어, 했었던 것은 이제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예, 어, 이제 다음에는 또, 어, 새로운 자리가 오면은, 예, 또 새로운 자리에 대해서, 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미셀. 어, 파미셀은 진단키트와 유전자 치료제 원료물질인 뉴클레오시드 시장을 미국과 유럽에 이어 중국까지 확대했다고 하네요. 어, 이 파미셀은